찌토입니다. 오늘 진짜 오랜만에 하는 마이 토킹 안젤라 시작합니다. 음, 음, 음. 어, 너무 오랜만에 해서 얘가 좀, 음, 제가 어디를 갔었거든요. 그래서, 음, 이걸 못했습니다. 거기에서는 컴퓨터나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음, 먹고 싶군. 내가 재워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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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음흠, 레벨업 했습니다. 팬시 선글라스. 그, 어, 이거. 응, 별로 가고 싶진 않아요. 일단 저희는 인테리어를 바꿔야 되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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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중독, 중복이 되게 많네. 어. 뭐, 중복도 파면 되니까. 어허. 자, 중복을 팔 시간입니다. 어, 한 번에 백팔십 도 있네. 어. 응? 음흠. 음. 아무래도 게임을 해야겠어요. 어, 응. 빨리 하도록 할게요. 응. 지금은 돈을 벌어야 되니까, 어. 돈 부족. 돈 부족 때문에, 어, 어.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그렇게 많이 없는 것도 아니니까. 어?
빨리 좀 끝내자. 그냥 자살하면 안 돼요. 어, 그냥 자살할게요. 할게요. 할게. 어, 신기로운 무슨. 어, 자살했습니다. 어, 어, 응. 어, 지금이 제가 오백구십팔 코인이 있어요. 이 정도면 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응, 응. 인테리어는 이 정도. 아, 맞다. 이것도 바꿨어요, 여기. 어, 응. 그때 바꿔놓, 바꿔, 어, 바꿔놓은 장면 따로 찍어두지 않았네요. 어쨌든 불빛이 반짝거리면서 여기도 바꿀 수 있나? 어, 여기도 바꿀 수 있네요. 저는, 어, 이런 거 바꾸고 싶어요. 어, 어, 깔맞춤인데요? 어, 일단 보고 난 다음에 사야겠다. 응. 우와, 응, 업그레이드. 어, 할게요. 업그레이드. 이건, 어, 해야 되니까 침대. 오, 업그레이드 할까? 어, 그래, 업그레이드. 아, 다른 거 하는 중이라서. 응, 그냥 사도록 하죠. 어. 우와, 이것도 예쁘네. 사겠습니다. 어, 이렇게. 응. 업그레이드 했어요. 오, 얘도, 음, 소피도 좋은가 봐요. 이렇게 웃, 어, 웃고 아까 보시, 보셨죠? 음, 양치 좀 해. 음, 너무 리얼하다. 너무 리얼해. 음, 제가 저번에 안 보여드렸지만 지금 엑스피, 어, 저 아이콘 위에 보시면 엑스피 부스터 여덟 개예요. 어, 사과 먹어. 어.
얘가 빨리 자네? 어, 일단 너 새 침대에서 자. 어. 업그레이드 왜 이렇게 안 되지? 어. 음, 지금, 어, 삼십삼, 삼십이, 삼십일, 삼십, 이십구, 이십팔. 아, 맞다. 제가, 어, 워낙 안 해서 죄송해요. 제가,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디 갔다 와서, 우와. 어, 근데 저는요, 이것도 무료이지만, 음, 전 너무 분홍분홍한 건 싫어요. 어, 이거야. 어? 잠깐만. 오, 바꿨네요. 오, 봐봐요. 오, 음, 여기 놀이방, 어? 너 자지 않았니? 자. 어, 자네. 어, 놀이방도, 응. 어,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아, 안 돼. 비디오, close video. 어, 어, 다행이네요. 새 침대, 어, 왠지 인테리어를 바꾸니까, 응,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응. 여기도 바꾸자. 왠지, 그래. 이거예요. 어, 딱 맞, 어, 음, 딱 떨어지네요. 어, 어, 새롭네요. 어, 뭐, 다시 벌면 되니까 이제 거지가 됐네요. 빵원 됐어요. 어. 아무래도 너 일어나. 나중에 방송 끝나고 또 자는 시간 줄게. 아, 소리가 너무 큰데? 어.
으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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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흠. 오, 어, 어, 으흠, 음, 아, 오, 이런. 그냥 자살하죠. 지금 시간도 없는데. 어, 제가 원래 방, 음, 이 안젤라 끝난 시간이 규칙적으로 시, 아, 열, 십육 분이거든요. 근데 보는 분들도 지루한 분들도 있고, 근데 이십일 분 정도 한 적도 있어요. 지금, 음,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하여 말합니다. 사이즈 미치아가도, 음, 아동보다 좀 사이즈가 좀 큽니다. 어, 딱히 변한 건 없고, 소피, 이름은 소피고요. 바꿀 수는 있지만 이 연필 아이콘을 이용해서 바꿀 수는 있지만 그냥 전 안 바꾸겠습니다. 전에도 바꾼 적이 있었는데 리아에서 소피로, 어, 지금 엑스피 부스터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어, 아홉 개 됐습니다. 어. 플레이 방법은, 어, 어, 아, 여기 아까 클릭해서 보시면 되고요. 어.
엑스피 부스터 설명. 야호, 레벨업이 구 퍼센트 더 빨라요. 음. 이거, 음. 처음에는 엑스피 부스터가 한 개, 어, 한 개만 주어집니다. 그럼 업그레이드, 어, 가구를, 이런 가구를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키면, 음, 엑스피 부스터, 어, 엑스피 부스터 한 개를 얻게 되고요. 그렇게, 음, 말 그대로 엑스피 부스터가 두 개이면 이 퍼센트 더 빠르고요. 삼 퍼센트, 어, 세 개 하면 삼 퍼센트, 네 개 있으면 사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입니다. 아무래도 너 그만 자. 어. 그만 자. 안 되겠어. 어. 어머, 어, 어, 어. 지금 이 분 정도 남았어요? 어, 어, 심, 어, 원래 방, 어, 안젤라 방송 시간이, 어, 어, 음, 다음부터는 일찍 일찍 올릴게요. 어, 업로드에 좀 문제가 생겨서, 어, 제가 이 일 동안 어디를 갔었어요. 어, 근데 업로드 문제가 있어서 잘 안 올려지는 것도 있고요. 오! 한 번에 백은 벌써 없겠지? 어. 여기선 많은 돈이지만 쓰면 아까처럼 많이 소비되는. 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